자신의 마음이 가는 방향에 확신을 가진 백이진의 마지막 장면과 함께 사귀는 사이가 된 두 사람의 모습을 이어진 예고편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때문에 두 사람의 모습에 놀라는 친구들의 반응도 볼 수 있었죠. 거기에 다들 성인이 되어 함께 술도 마시며 재밌게 노는 모습까지 참 인상 깊었던 14 예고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마냥 행복해 보이는 예고편 속 장면들이었지만 이번 예고편 속에도 불안한 예감이 들게 만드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진짜 멋있다 말하는 지웅의 앞에서 눈물을 글썽거리고 있는 유림의 모습과 급한 상황이 생긴 듯 백이진을 찾은 희도의 장면 때문에 이후 불안한 유림이의 전개를 보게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지난주에 논란의 주제였던 귀화 뇌피셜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12화에서 나온 떡밥 때문에 유림의 아버지가 사고를 당하게 되고 결국 귀화 문제를 고민하는 유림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이 돌았었는데요. 이번 13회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아빠의 목소리를 녹음하는 유림의 장면이 나오기도 해서 더욱 불안해 보이는 유림의 아빠 전개이기도 했죠. 때문에 해당 부분이 정말 좋지 않은 결과로 이어지게 된다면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는 전개가 아닐까 예상되기도 하는데요. 예상처럼 만약 유림이 귀화를 결정했다면, 그리고 아버지에게 큰 사고가 난 상황이라면 앞서 말씀드린 지용과의 장면에서 귀화를 결정하게 된 이유, 즉 아버지의 사고 때문에 큰 돈이 필요하게 된 상황이며 때문에 귀화를 결정했다 말하는 유림이 되지 않을까 싶고, 혹은 해당 이유 때문에 결국 헤어져야 할 것 같다 말하는 유림일 수도 있어 보이죠. 지웅이는 늘 어른스러운 유림의 모습을 좋아하며 그 모습을 칭찬하곤 했었는데요. 진짜 멋있다 고유림 이라고 말했던 이번 예고편 속 지웅의 대사도 유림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이전과 같은 맥락의 지웅의 모습이 아닐까, 조금은 슬픈 장면이 되지 않을까 예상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보 고유림이 귀화하게 된다면 기자들에겐 엄청난 뉴스거리가 되는 상황인데요. 때문에 결국 해당 문제는 백이진과 이어질 거라 예상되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한 상황이었던 기자 백이진과 선수 나희도의 상황이 아닌 선수 고유림과의 갈등을 겪게 될 백이진이 되지 않을까 예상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정확한 상황을 알지 못한 상태로 오직 시청률을 위해 부정적인 기사를 늘어놓을 방송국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펜싱에 대한 기사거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백이진이 해당 부분을 맡게 되겠죠. 때문에 귀화를 결정한 유림이에 대한 비난 섞인 기사를 직접 전달하게 될 이진이 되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해당 상황 때문에 화가 나 이진을 찾아온 희도의 장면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 보이기도 하죠. 이번 상황 때문에 희도와도 갈등을 겪게 될 이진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겁도 없이 기자가 됐네요, 제가 라고 말하는 이진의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 보였던 14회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제 곧 마지막을 앞둔 상황에서 행복한 상황들도 이어지고 있지만 불안한 상황들도 예상되고 있는 스물다섯, 스물하나인데요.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예상되시나요? 과연 백이진, 나희도, 고유림, 문지웅 네 사람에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